예, 최근에 발사된 누리호는 우리나라 우주산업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독자 기술을 확보한 만큼 앞으로의 발전에 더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네, 그 누리호가 발사된 지역인 고흥군도 우주산업 발전을 위해 큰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우주산업 관련 기업과 테마파크 등이 들어설 우주발사체 산업 클러스터를 만들겠다는 계획인데요. 보다 자세한 소식을 김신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21일 하늘 위로 높이 솟아오른 누리호는 고흥 군민들에게 새로운 기대감을 안겨줬습니다. 누리호 발사가 고흥을 알리는 역할을 톡톡히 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100% 성공은 아니지만 조금 아쉽긴 해요. 하는데 TV를 이렇게 켜거나 이렇게 보면 고흥이라는 것 그 자체가 고흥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아져서 예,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100%. 더 많이 알려주고 고흥이 굉장히 홍보가 많이 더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우주산업 발전이 고흥에 가져다줄 낙수 효과를 기대하는 군민도 있었습니다.
네, 기대가 많이 되죠. 이제 그래야지 이제 고흥이 <laughs> 발전을 많이 하니까 너무 노후돼 있어가지고 네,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실제로 전라남도와 고흥군도 만반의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우주 발사장인 나로우주센터를 중심으로 오는 2035년까지 우주 발사체 산업 클러스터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기존의 우주 개발이 국가 주도에서 민간 주도로 패러다임이 전환이 된다. 그래서 고로 그것이 New Space 시대라고 저희들이 말을 합니다. 그런 시대가 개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발 맞춰서 전라남도와 고흥군이 함께 이런 산업들을 활성화시키고 장기적인 그림을 그리고자,
우주 발사체 산업 클러스터에는 우주개발 핵심인 민간 발사장과 발사체 시험센터가 들어섭니다. 또 발사체 부품 개발, 조립, 평가 등 우주산업 기업체들이 입주하고 지원센터가 기업 활동을 뒷받침할 계획인데 클러스터 안에서 발사체 설계부터 조립, 제작, 그리고 발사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뿐만 아니라 클러스터에는 우주과학 교육 테마파크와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센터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용역 단계로 다음 달 말이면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고흥군은 우주발사체 산업 클러스터가 조성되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일자리도 또 창출이 될 것이고, 우주 테마파크가 조성이 되면 그에 따른 관광 수요가 상당 부분 많이 창출이 될 것이다. 그러다 보면 유동인구도 많이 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런 어떤 그 파급 효과가 지역 경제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뭐 활성화되지 않을까.
누리호 발사를 기점으로 우주산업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는 가운데 지역에서도 거점 역할을 하기 위한 큰 그림을 차근히 그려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신혜입니다.